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다 똑같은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지 않습니다. 서로 다른 신앙생활을 하죠. 두 종류의 신앙생활이 있습니다. 하나는 예수를 믿으면서도 이 자리에 예배를 드리면서도 감격 가운데서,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또 하나님을 신앙하는데도 감격 가운데서 이 자리에서 엄청난 놀라운 성령의 역사를 느낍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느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면서 신앙생활합니다. 또 이 자리에 하나님의 계심을 느끼면서 성령이 함께하심을 느끼면서 신앙생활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을 느끼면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요, 신앙생활하기 굉장히 재미가 있습니다. 교회도 오고 싶고 또 하나님이 기대가 되고 또 예배가 기다려지고 재미가 있지요. 그런데 반대로 다른 한 사람은 뭐냐면 교회에 오지만 그냥 시계추처럼 왔다 갔다만 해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느끼지 못합니다. 10년을 다녔고 20년을 다녔는데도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 같기도 하고 안 살아계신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하나님을 경험을 못 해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체험을 못 해보는 거예요. 그냥 부모님이 가자, 또 지인들이 가자, 교회 가야 돼. 또 교회 모슬렘처럼 교회 문화권에서 이렇게 태어났으니까 그냥 당연하게 가는 것 같다 하고 그냥 구원의 은총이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도 모르는 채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죠. 여러분, 우리는요, 무슨 일을 하더라도 깨닫고 체험하고 감격 가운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공부도 마찬가지 같아요. 공부도, 저도 이제 공부를 잘한 편 아니지만 공부도 그런 것 같아요. 학생도 두 종류가 있잖아요. 공부를 해도 어떻게 하냐면 그 공부의 즐거움, 다시 말하면 학문의 즐거움 있잖아요. 그 하나 내가 수학 문제 하나 풀었을 때, 야, 이거다라는 그 감격, 또 내가 어떤 지식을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알고 깨달았을 때 그 학문하는 즐거움, 어떤 사람은 학문하는 기쁨을 가지고 공부를 해요. 서울대의 막노동꾼 출신이었던, 서울대를 수석으로 합격했던 장승수 라는 학생이 전에 좀 오래됐긴 한데 한 10년 넘은 것 같은데, 학생이 그런 책을 썼어요. 공부가 가장 <laughs> 쉬웠어요. 이런 사람들은 이런 말을 하죠. 왜냐하면 그 공부의 즐거움, 물론 게임의 즐거움도 있고 또 돈의 즐거움도 있고 세상 쾌락의 뭐 춤추는 댄스의 즐거움도 있지만 이 공부의 즐거움이라, 이 책에 대한 즐거움. 여러분, 시골에 있는 할머니들도요, 그때는 막 일제시대고 막 그러다 보니까 학교를 못 다녔잖아요. 돈도 없고 등록금 낼 돈이 없어가지고 몇천 원이 없어가지고 학교를 못 다니까요. 세상에 70이 되고 80이 됐는데 그것이 한이 맺혀가지고 학교에 이제 다녀요. 검정고시를 봐가지고 이제 막 중학교 다니고 고등학교 다니는 분들, 그리고 막 한글을 공부해가지고, 그리고 재밌는 것은 그분들이 이제 거기서 이제 한글을 배워가지고 시를 써가지고 했는데 시가 아주 제법 멋있어요.
시를 참 잘 써요. 그 할머니들이 시골에 그 순수하게 묻어나오는 그 시를 썼는데 너무나 시를 또 잘 쓰고 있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왜냐하면 그 공부에 대한 즐거움, 공부에 대한 기쁨을 알기 때문에 그렇죠. 노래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수들 보면 요즘에 뭐 임영웅 트로트 가수가 막 뜨고 있는 것 같은데 노래도 마찬가지. 어떤 사람은 막 노래를 하는데 막 신이 나가지고 노래를 하는데 막 기뻐가지고 막 그 노래에 취해가지고 막 눈물이 날 때는 울기도 하고 막 눈물을 펑펑 쏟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막 즐거울 때는 막 춤을 추면서 댄스를 추면서 막 신나게 춤을 추는데, 이런 사람들은 노래를 아는 것이죠. 노래를 느끼고 노래를 체험하는 것이죠. 여러분, 모든 일을 하든 이러한 체험을 하며 느낌을 좋은 것에 체험하는 느낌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골프도 마찬가지예요. 골프도 치는 사람은, 저도 이제 한 번은 캐나다에서 우리 아는 형제가 골프 가방까지 주워갖고 저한테 주면서 같이 치러 가자 그랬는데, 필드가요 너무 좋더라고요. 자연이. 그 분위기는 너무 좋은데 골프를 가르쳐주는데 골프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재미를 못 느꼈어요. 그러니까 골프 치는 거나 삽질하는 거나 똑같다고 <laughs> 생각이 돼요. 저는 일로 생각이 돼요. 근데 요즘에 우리 한국도 여유가 있으니까요, 골프 많이 치러 가잖아요. 여유가 있다 보니까 골프도 많이 치고 그런데, 사실은 필드에 나가보면 그 즐거움, 그리고 사람들과 그 잔디밭에 걸어가면서의 뭐 기쁨, 또 교제하는 것이 너무나 기쁘잖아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골프가 일이에요, 일. 골프 치기나 일하는 거나 똑같이 느껴져요. 노동으로 느껴져요. 저 같은 사람은 노동으로 느껴져요. 왜? 여유가 없으니까, 즐거움이 없으니까 그렇게 느껴질 수 있다는 거죠. 우리는요, 무엇을 하든지 재미와 즐거움을 찾아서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데 이렇게 그냥 누워가지고 그 한 시간이 너무나 안 가고 지루해가지고 이렇게 그냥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 자리가, 야, 이 자리는 진짜 하나님이 나를 초청해 주신 자리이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신 자리고, 이 자리는 성령이 임하는 자리이고, 이 자리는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는 자리고, 그래서 어떤 사람은 감격 가운데 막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기도 하고 성령을 체험하고. 엊그저께도요, 저희 친척이 왔는데 뭐 한 3, 4년 전에 한번 만났을 때는요, 막 그 감격 가운데, 하나님의 감격 가운데 막 성령이 충만해가지고 막 말을 하더라고, 간증을 하더라고. 자기가 변화돼. 자기가 얼마나 죄인이고, 자기가 그 죄인이 술집하고 뭐 전주에서 술집하고 그랬으니까요.
라이트를 하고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죄인이고. 그런데 어느 순간에 하나님을 딱 믿었는데 그 하나님을 경험을 했어요. 자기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죄인이고 하나님 은혜가, 그래서 하나님 불러주셔서 지금 결혼해갖고 애까지 나고 잘 살고 있는데 엊그저께 만났는데 그러더라고요. 제가 그때 만날 때 그랬어요. 야, 저 신앙이 오래 갈까? 저렇게 감격적이고 눈물을 흘리는 그 신앙이 오래 갈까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지금도요, 이제 코로나 때문에 교회를 못 가긴 하는데 지금도 자기 아내하고 자기 아내가 별로 신앙이 없는데 예배를 드리는데 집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저는 목사인 저도 그러지 못하는데 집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눈물을 흘리면서 예배를 드린대요. 그러니까 아내가 점점 변한대요. 신앙이 없던 아내가. 야, 남편이 교회 가서 눈물 흘리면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데 근데 교회에서만 아니라 집에서 이렇게 예배를 딱 드리는데 눈물 흘리면서 막 하나님 앞에 감격하면서 예배를 드리니까 아내가 변하기 시작하죠. 와, 그래서 야, 그때 몇 년 전에 하나님 만나서 성령을 느끼고 체험하고 하나님을 체험했는데 그 감격이 막 지금도 살아있어가지고 살아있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는 그런 모습을 합니다. 여러분에게도 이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을 체험하고 성령을 체험하면 이 감격이 계속 지속적으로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는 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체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야곱은요 뒤꿈치를 잡다라는 뜻이잖아요. 야곱과 그 형제 에서가 있고 그러는데 이 야곱이 창세기 28장을 중심으로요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일어났어요. 왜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일어났습니까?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는 그 감격 때문에. 그 전에 야곱은 어떻게 살았냐면요, 참 힘들게 살았어요. 왜냐하면 사실은 창세기 25장 보면 야곱은 이미 하나님이 태어날 때부터 너는 장자의 영적인 축복을 가지고 태어났다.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가 즉시 나타나지 않아요. 창세기 28장의 나이가 몇 살이냐면 저도 몰랐었는데 창세기 28장의 나이가 70살이에요. 70살 될 때까지 하나님을 믿었지만 70살 될 때까지 하나님을 믿었지만 그 전까지는 하나님을 깊게 체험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살았냐면 어떻게든지 자기 힘으로 자기 노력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보기 위해서 아버지도 속이고 형도 속이면서 그렇게 살아왔어요. 치열하게 살아왔어요. 나는 잘 살아야 된다. 나는 축복을 받아야 된다. 이러면서 치열하게 살아왔어요. 하나님을 체험하지 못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체험하지 못한 사람은 치열하게 진짜 살아가요. 자기 힘으로 노력으로 열심히 살아갑니다. 그러나 얻는 것이 없습니다. 자기 힘으로 그렇게 내 힘으로 막 살겠다고 발버둥 쳐요. 그런데 오늘 야곱이 누구요? 하나님을 이 베델이라고 했어요. 형이 이제 축복을 뺏었다고 죽이려고 하니까 그 어머니가 안 되겠다. 두 아들 다 잃을 것 같으니까 빨리 삼촌집 밧단아람으로 가라고 피해가는데 그 가는 길목에서 베델이라는 곳에서 여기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28장에서. 잠을 이제 너무 피곤해가지고. 여러분, 이 브엘세바 살았는데 이 브엘세바에서 하란까지는 200km예요. 그 당시에는 도로도 없고 방향도 없잖아요. 그런데요, 형에게 이제 피해가니까 형이 죽일 줄 모르니까 줄행랑 치느라고 밤새도록 뛰었어요. 형은 사냥꾼이잖아요. 자기보다 더 빠르니까. 그러니까 살려고 막 밤새도록 뛰고 막 와가지고 그냥 들에서 그냥 홀라당 자빠져서 누워가지고 그냥, 사실은요, 여기 유숙이라는 단어를 썼는데요, 사실은 그 당시에서는요, 사람들은요 이렇게 들에서 안 잡니다. 왜냐하면 짐승들이 엄청 많고 죽이려고 하고, 그리고 또 강도떼도 있고, 그리고 날씨가 기온차가 이스라엘 가보면 알겠지만 기온차가 50도 차이가 나요. 밤에는 너무 추워갖고 못 자요. 그런데 얼마나 피곤했던지 거적대기와 같은 옷을 딱 덮고서 돌베개를 하고 야곱이 딱 누워있는데 그때 하나님이 그냥 짠하고 나타나셔서 야곱아 야곱아 하면서 이 사닥다리로 딱 만나줍니다. 하늘에서부터 사닥다리가 땅에까지 딱 내려오면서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고 하늘문이 열리면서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고, 그러면서 야곱에게 하나님이 처음으로 70살에 그쯤 됐을 때 하나님이 찾아와 주셔서 하나님을 만나주는 경험을 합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다가 여러분 여러 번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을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데 어떤 경험을 하냐면 땅에서부터 하늘에까지 사닥다리가 닿았어요. 근데 그 의미를 좀 제 개인적인 사견이지만 묵상을 해보니까 야, 그 말인 것 같아요. 야곱아, 너는 하늘에 닿아 있는 사람이다. 야곱아, 너는 너 혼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전능하신 하나님께 이 닿아 있는 사람이다. 연결되어 있는 사람이다. 그리고 너는 그냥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너는 너가 힘들 때, 사다리는 언제 쓰입니까? 힘들 때 밟고 올라가는 것처럼 야곱아, 너가 언제나 힘들 때 나는 너의 사다리가 되어주겠다는 그런 음성으로 들리더라고요. 이 말씀 묵상하면서 하늘에까지 다 했어요. 하늘에 다 있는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 서서 보고 계세요. 여러분, 이 하나님이 서서 계신데요. 이 구절이 있잖아요. 사도행전에 보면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일 때 예수님이 서서 스데반을 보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은 앉아서 보고 계신 게 아니라 여러분을 보시는데 서서 보고 있는 거예요. 그만큼 뭐예요? 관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부모는요, 자식들 관심 있게 서서 이렇게 보는 것처럼 하나님은 이렇게 야곱을 그렇게 보고 계세요. 사닥다리가 딱 나타나서 야곱에게 딱 환상 가운데, 꿈 가운데서, 꿈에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면 하늘이 열리는 이런 체험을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요한복음에도 예수님이요, 나다나엘에게 그런 말을 했어요. 나다나엘에게, 야, 안드레가 전도했잖아요. 와서 보라. 아니, 빌립이 전도했잖아요. 와서 보라 하니까 빌립이 무슨 나사렛에서 선한 것이 날 수 있냐 그러니까 나다나엘이요, 그럼 한번 와보라 그러니까 왔어요. 예수를 보는 순간에 이 나다나엘이 놀랍습니다. 그의 마음이 얼마나 깨끗했던지 예수님 앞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으로서이다. 예수님 보고 나서 바로 이 나다나엘은 깨달아 버렸어요. 야, 보는 그 순간에 예수님 앞에 고백하는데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이요 엄청난 말씀을 합니다. 요한복음 1장 50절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보았다므로 믿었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똑같은 구절이죠. 야곱이 하늘이 열리면서 사닥다리에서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듯이 나다나엘에게도 신약시대에도 하늘이 열리면서 하나님의 사자들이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가 살면서 끊임없이 하나님을 그냥 벽에 있는 죽은 그 박쥐된 그러한 표본이 된 그러한 박쥐와 같은 죽은 하나님이 아니라 오늘 또 야곱을 체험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언제나 마음을 열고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찾으면 여러분에게도 찾아와주셔서 놀라운 약속을 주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아멘.
이런 체험이 여러분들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근데 하나님을 찾아오시면 항상 그냥 찾아오지 않습니다.
아멘.
좋은 걸 주십니다. 하나님의 약속 세 가지예요. 13절에 보니까 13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8장 13절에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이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뭘 주시겠다겠죠? 땅을 주겠다. 약속의 땅 가나안을 주겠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그 약속을 너에게 주겠다라는 것이에요. 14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얻으리라. 뭘 주겠다고요? 내 자손을 주겠다. 그래서 나중에 야곱이요, 옛날에 했으니까 결혼 제도가 좀 그래서 4명의 여자와 결혼해가지고 70명의 이제 가족들이 그 애굽으로 내려올 때 되니까 70명 정도 됐더라고요. 그만큼 자손을 많게 해주겠다. 16절에 제가 주목하는 것이 16절입니다. 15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이 약속의 말씀이 여러분 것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약속인데 어떤 약속을 했다고요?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이 약속. 세상에서 가장 좋은 약속, 세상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약속, 내가 너와 함께 해주겠다. 내가 너와 함께 해주겠다.
이게 최고의 약속입니다. 이 믿음이 우리의 마음에 생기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여러분 한번 생각하면 나이는 70이고 결혼도 안 했고 앞으로 미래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더군다나 하란으로 가면 삼촌이 살지만 삼촌이 얼마나 자린고비같이 그냥 짜고 거짓말장이고 삽을 14번이나 바꾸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 상황인데 그런 상황이 앞으로 전개되는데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늘문을 딱 열으셔서 야곱에게, 야, 내가 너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해주겠다. 그러면 끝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아무리 인생이 어려워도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해주겠다 하면 이 약속이 우리 약속이 되면 끝난 줄 믿습니다. 그러면 마음이 든든해요. 너 어디로 가든지, 너가 어느 곳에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해주고 내가 이끌어 돌아올 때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해주겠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까지 결코 떠나지 아니하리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약속하셨지. 오늘 이 약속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인생을 살아갈 때 힘들고 어려워도 이 약속, 하나님이 함께 해주겠다.
아멘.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해주겠다. 하나님이 도와주겠다. 이 약속을 야곱이 주셨어요. 그러니까 야곱이 얼마나 마음이 뿌듯해서 전혀 갈 길을 몰라요. 옛날에는 내비게이션도 없고 길도 잘 모르는데, 더군다나 야곱은 집에서만 경건 생활하고 그냥 성경책 읽었던 사람인데 전혀 모르는 사람인데 어떻게 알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니까 밧단 아람에 잘 도착하고 거기서 결혼도 하고 이제 나중에 그렇게 되잖아요. 여러분, 오늘 또 최고의 약속, 이 말씀을 붙들기 바랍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해 주겠다라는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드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해주겠다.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 내가 너와 함께 해주겠다. 이 약속을 붙들고 살아가길 바랍니다. 그래서요, 최고의 축복은 함께 하시는 축복입니다. 여러분, 그냥 이 축복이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와 언약을 맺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레위기서 26장 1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너희 하나님이 되고 내 백성이 될 거야. 예레미야 30장 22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누구의 하나님이요? 너희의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시편 145편 6절에는 뭐라고 하냐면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누구래요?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대요.
하나님을 자기 도움으로 삼는데요. 하나님을 자기 소망으로 삼는데요. 이러한 사람은 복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다른 하나님이 아니라 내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우리는요, 신앙생활하면서 날마다 체험하고 있어요. 날마다 함께하고 있어요. 이번 주도 간증을 했지만 깜짝 놀라서 제가 차를 몰고 가는데 한 번도 그런 일이 없었거든요. 근데 요즘에 너무 바쁘고 막 정신없고 손님한테 이렇게 하다가 차를 운전해 가는데 앞에 이렇게 이 보도가 있고 이제 사람들이 건너가는 데가 있고 여기서 이렇게 턴을 해야 돼요. 근데 신호등이 바뀌어서 분명히 이제 화살표 표시가 되어서 신호등이 바뀌어서 이렇게 딱 가는데 그때 잠깐 딴짓을 하고 핸드폰을 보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딱 돌아가는데 어떤 할머니가 차 바로 앞에서 3cm 앞에서 건너가고 있는 거야. 그리고 제가 시꺼매가지고 깜짝 놀라가지고, 아니 언제 할머니가 있었고 언제 할머니가 이렇게 지나가지 깜짝 놀라가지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안 그랬으면 이 할머니 치였으면 어떨 뻔했어요. 깜짝 놀라가지고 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날 딱 감사를 했어요. 그날 그리고 오전에 딱 그렇게 감사를 하고 딱 저녁 때가 됐는데 이제 일이 너무 많아서 너무 피곤해갖고 이제 저녁 좀 딱 됐는데 딴 집에 가서 일을 하는데 이렇게 기계를 고치다가 전기를 뽑고 하긴 했는데 이 연결한 부위가 끊어져 버렸어요. 끊어져가지고 그래갖고 이제 하다가 전기를 하다가 이제 확인해야지 하고 꺼졌어요. 그런데 안 되는 거예요. 막 밟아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럼 또 뽑아갖고 다시 해야 되는데 그것도 모르고 다시 연결하다가 그걸 딱 잡았는데 전기가 찌르륵 찌르륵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면서 다시 뽑았는데, 야, 이것도 하나님이 또 살려주셨구나. 전기를 잡았으니, 아, 그래갖고 깜짝 놀라가지고 제가, 야, 오늘 하루에 하나님 두 번이나 저를 살려주셨군요. 그러면서 이렇게 하나님께 그날 참 감사한 적이 있는데, 여러분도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을 삼고 하나님을 체험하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사야 40장 31절에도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라. 여호와를 앙망하는 사람, 하나님을 찾는 사람, 하나님을 체험하는 사람은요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임재를 경험하는 사람은요 피곤치 않습니다. 곤비치 않습니다. 아무리 힘든 일을 만나도 피곤치 않고 곤비치 않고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고 독수리처럼 날아가는 그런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이 함께 하신 처럼 요셉이잖아요. 17살 때 하나님 비전을 주셨어요.
무슨 비전을 주셨어요? 나무들이, 아니 저기 곡식단들이, 열한 곡식단들이 일어나서 자기에게 절하는 꿈을 주었어요. 그리고 하늘의 별들이, 별과 해와 달들이 자기에게 절하는 꿈을 줬어요. 그때 요셉은 알았습니다. 아, 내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구나. 그리고 평생 어려운 일도 있었지만 그런 나중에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사명을 다 하고 함께 하심을 체험하게 되었어요. 여러분에게도 요셉의 축복이, 형통함의 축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린 목동이지만 사람들은 아무도 알아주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유독 다윗을 알아줬습니다. 하나님이 기억해 주셨습니다. 그래서요, 양을 칠 때 사자와 곰이 나타났지만 하나님이 함께해 주셨어요. 그래서 사자와 곰을 이길 수 있었고, 근데 그 기억 때문에 나중에 골리앗 같은 3m 가까이 되는 어마어마한 거인이 쳐들어와서 다른 사람들은 그냥 오줌 찔찔 살고 그냥 전부 다 숨는데 이 다윗만 하나님을 믿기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믿기에 다윗만 그러잖아요. 너는 칼과 창으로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에게 나아간다. 너는 너의 힘으로 스스로 나오지만 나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의지하며 나간다. 그래서 물맷돌을 탁 들어가지고 탁 던져서 그냥 한 방에 딱 끝내버렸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체험하는 사람, 하나님의 임재를. 그래서 나중에 다윗이요, 시편 23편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더라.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의의 길로 인도하시노다 하면서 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뭐라고요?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는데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체험하는 거예요. 사울이 죽이려고 하는데 주께서 함께 하심을 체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시편 23편 6절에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있으리로다 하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살면서 그냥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면서 날마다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야곱은요, 체험으로 완전히 달라졌어요. 사닥다리를 체험하고 나서 내가 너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그러니까 이 마음에요, 그냥 믿음이 빵빵하게 들어차가지고 내가 어디로 갈지도 모르고 내가 앞으로 미래가 어떻게 될지 전개될지 모르지만 그러나 이제 걱정 끝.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체험한 사람의 경험인 줄 믿습니다. 나중에 야곱은요, 여러 번 하나님을 체험해요. 삶에서 하나님을 한 번만 체험한 거 아니에요. 한 번은 이 사건 있죠. 또 한 번은 삼촌집에서 14년 일했는데 그냥 삼촌한테 14번 품삯을 바뀌어가지고 자식은 줄줄이 낳았는데 고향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재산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환상 가운데 나타나서 야곱아, 우물가에다가 신풍나무나 버드나무 껍질을 벗겨두면 이것들이 아름지고 또 검은색이 되는 신실한 그러한 튼튼한 그러한 양과 염소가 나온다 이러면서 환상을 보여줬어요. 그때 하나님을 또 경험을 해요. 또 이제 부자가 돼가지고 돌아오는데 얍복강에서 에서가 그냥 400명의 군사를 데리고 돌아올 때 그때 얍복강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다가 천사와 씨름하면서 하나님을 또 경험해요. 그러면서 에서하고 그냥 화합하기도 하고 베델로 가다가 하나님 베델로 가라고 했는데 가지 않고 늑장 부리다가 세겜에서 자기 딸 디나가 강간을 당하죠. 그럴 때 그냥 할례를 받게 가지고 그 사람들을 다 죽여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딱 나타났어요. 야곱아, 너 베델 알지? 너가 하나님 만나랬던 그 땅 알지? 그 땅으로 다시 돌아가라 이러면서 또 하나님을 경험해요. 노년에 이제 인생 말년인데 이제 끝났겠지 생각을 해요. 근데 아니에요. 요셉이 죽었는지 알았는데 요셉이 애굽에서 성공했대요. 수레를 보냈어요. 그런데 갈팡질팡합니다. 가야 될지 말아야 될까? 믿음으로는 애굽을 내려가지 말라고 했는데 어떻게 할까? 막 갈팡질팡합니다. 하나님이 그때 밤에 나타납니다. 야곱아, 괜찮아. 내려가. 내가 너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밥상이니까 그것을 너가 먹어라라고 그렇게 야곱이 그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살아가면서 한 번만 하나님을 경험한 게 아니라 계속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하나님을 경험하게 돼요. 여러분, 그런 은혜가 한 주간 살 때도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크든 작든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하고 성령을 경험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 사닥다리의 경험이 얼마나 멋있습니까? 예, 사닥다리가 그냥 땅에서부터 하늘에 딱 닿아서 너는 하나님과 연결되었다. 그리고 너의 인생 힘들 때 내가 너의 사다리가 되어줄 것이고 너의 사다리가 되어줘서 그 사다리를 타고서 너가 뛰어넘어가게 될 것이고 그리고 천사가 너를 보호해서 너를 인도해 줄 것이다. 이 약속의 말씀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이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요, 사냥개와 같습니다. 그럼 사냥개와 호랑이 싸우면 당연히 호랑이가 이기잖아요. 그런데요, 미국에서 있었던 일인데 정태기 박사 책에 나왔더라고요. 이 사냥개가 두 마리가 물론 있었는데 이 사냥개가요, 이렇게 이제 사냥하러 왔는데 호랑이를 만난 거예요. 근데요, 이 사냥개가 겁대가리도 없이 <laughs> 호랑이한테 달라든 거예요. 막 왈왈 짖으면서 막 달라든 거예요. <laughs> 여러분, 사냥개가 호랑이를 막, 그리고 사냥개가 호랑이를 이겨버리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냐면 이 사냥개는 평상시 항상 자기 주인이 뒤에서 엽총을 가지고 자기 뒤에 있다는 그 사실을 믿고 있었던 거예요. <laughs> 믿고 있었어. 그래서 항상 마음속에 믿고 있었어. 호랑이가 나타나도 내 주인이 뒤에서 엽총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언제나 믿기 때문에 이 사냥개가 겁을 상실해서 결국 호랑이를 이겼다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살 때 약하고 우리는 부족해도 내 뒤에는 엽총이 아니라 모든 것을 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우리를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